금융 오디세이, 돈과 인간, 그리고 은행의 역사. 차현진 지음. 개정판에 붙여 들어가는 말. 먼 훗날 지금을 돌아볼 때 코로나십구 위기가 인류사적 전환점이 될 것임은 틀림없다. 굳이 근세의 흑사병을 떠올리지 않더라도 우리의 일하는 방식과 가치관이 크게 바뀌고 있다. 이 책 또한 코로나십구 위기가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다. 이천십삼 년 인물과 사상사를 통해 처음 세상에 나왔으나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해서 시중에서 사라졌고 시간도 오래 흘렀다. 그런데 코로나십구 위기로 재택근무가 확산되면서 인터넷과 유튜브 방송을 통해 입소문이 퍼졌다. 여러 인플루언서들이 필자의 졸작을 추천도서 상위권에 자리매김해줬고 그 덕에 중고시장에서는 십만 원이 훌쩍 넘는 고가로 거래되는 진기한 현상이 벌어졌다. 이천이십일 년에 접어들자 급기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이메일로 한 권만이라도 책을 구하고 싶다며 부탁해오는 일이 이어졌다. 감사하면서도 난감했다. 십 년이 넘은 책을 이제 와서 다시 인쇄하자니 상업적으로 모험이고 더구나 부족한 점이 많은 책을 그대로 찍는다는 것은 깨름직하기도 했다. 때마침 메디치 미디어의 김현종 대표가 고민을 해결해 주었다. 이런 난감한 상황을 이해하고 개정 증보판의 형식으로 이 책의 부활에 흔쾌히 동의해 준 것이다. 책의 개정을 준비하면서 얼굴이 화끈해지는 것을 느꼈다. 십 년 전의 문체와 표현들이 너무 난삽하고 거칠어서 부끄럽기 짝이 없었다. 무엇보다도 자잘한 오류가 많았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을 너그러이 사랑하고 추천해준 분들에게 한없이 감사할 뿐이었다. 당초 일부 문장만 가필하려던 계획은 상당 부분을 다듬고 교정하는 것으로 바뀌었다. 최소한의 양심이다. 초판에서도 밝혔듯이 이 책은 기존 경제학 교과서에 대한 도전이다. 교과서에서는 중앙은행과 은행과 돈을 불가분의 관계로 설명한다. 현재의 금융 시스템을 묘사하는 데 급급하기 때문이다. 하지만 화폐는 은행과 중앙은행이 없었을 때부터 존재했다. 그런 점에서 경제학 교과서들은 허구다. 우연과 필연이 뒤섞여 발전해온 금융경제 시스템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고정관념이나 도그마들을 배제한 채 돈, 은행, 중앙은행의 원형질을 하나하나 벗겨야 한다.
그러려면 금융을 이해하는 데 배경이 되는 인간과 사회를 둘러싼 역사와 철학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임은 물론이다. 특히 역사 지식의 중요성은 미켈란젤로가 조각하는 데 필요한 해부학적 지식의 중요성에 맞먹는다. 그래서 선택한 방식은 사건을 중심으로 서술하는 기사 본말체다. 인류 역사에 등장한 순서에 따라 일 부 돈, 이 부 은행으로 나눈 뒤 각각의 주제를 다시 사건의 흐름에 따라 정리했다. 삼 부에서는 인물의 일대기를 중심으로 하는 기전체 방식을 취함으로써 전체적으로 역사 서술의 기본에 충실했다. 금융 오디세이는 전국은행연합회의 요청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일 년간 연재했던 칼럼을 엮은 것에서 비롯되었다. 필자의 실력이 알량한 탓에 처음 칼럼을 시작할 때는 금융경제사의 고전인 찰스 피 킨들버거의 서유럽 금융사를 뼈대로 삼았다. 거기에 레이몬드 드 루버의 메디치은행 흥망사를 참고하여 칠십여 편의 논문들로 살을 붙였다. 큰 틀에서 볼 때 이 책의 내용은 시류를 타지 않는다고 자부하지만 제법 시의성도 있다. 독자들도 잘 알다시피 가상화폐의 출현 이후 전 세계적으로 화폐가 무엇인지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다. 돈의 정체를 고민한 이 장은 그 질문의 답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정표가 되리라 믿는다. 은행이 핀테크의 거센 도전을 받고 있는 오늘날, 은행의 정체성과 미래를 밝힌 십이 장 역시 많은 사람들에게 힌트가 될 것이다. 개정 증보판이라는 이름에 걸맞도록 십칠 장을 추가했다. 제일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도탄에 빠진 독일 경제를 부흥하기 위해 발버둥친 인물인 얄마르 샤흐트의 이야기다.
Sample complete. Ready to continue?